안녕하세요, 새크리마입니다. 오늘은 화이트 서큐버스 레이드 완벽 공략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벽 공략이니까 공팟에서 진행해야겠죠. 그냥 공팟 가서 깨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만들겠습니다. 만들어서 사람들 모이면은 기믹 설명 한 번씩 하고 들어갈게요. 자, 26,000 빙결술사 데리고 깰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깰 수 있습니다. try이긴 한데 이 사람 데리고 깨볼게요. 그냥 때리다가 피 800줄 이하로 깎이면 장미 패턴 나오는데 2명 들어가야 돼. 그게 제일 적절함. 장미 패턴에 2명 들어가고 나머지 2명은 그 그림자 잡아주시면 돼. 장미가 바닥에 떠요. 거기 서 있으면 들어가죠. 한 명 지정해서 장미가 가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지정자 한 명 가면 돼요. 첫 번째 제가 들어가고요. 들어가신 분은 브레이크 거는 스킬 2번인데 2번 스킬을 아껴놨다가 그 그림자 다 잡으면 악몽을 이겨낼 힘을 얻은 것 같다 라고 뜨는데 메시지 보고 나서 브레이크 스킬로 브레이크 넣으면 돼요. 그렇게 갈게요. 그리고 연속으로 못 들어가니까 다음 순서 장미가 뜨면 누가 들어가야 될까요? 아까 안 들어간 두 명이 들어가면 되겠죠. 그걸 반복하는 겁니다. 힐러가 없어서 축복의 붕대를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정신 데미지 들어가서 그래서 퀵슬롯에 브레이크 데미지 주는 냥냥유탄, 정신 데미지 없애주는 축복의 붕대 등록하시면 준비 완료. 생각보다 어렵진 않으니까 오토 안 하시면 깹니다. 충분히. 아, 공팟이 생각보다 또 재밌기도 하고 1트로 못 끝내도 계속 try 하다 보면 깨지니까. 자, 가봅시다. 일단 들어가신 다음에 한 750줄까지는 그냥 때리면 돼요. 그냥 일반적으로 때리는 것처럼. 그리고 서큐버스한테 내가 실수로 맞았어. 그러면 정신 피해는 처음에 약하다가 후반으로 갈수록 큰 피해가 들어오는 데미지이기 때문에 실수로 맞았어요. 이런 거 맞았으면은 그냥 바로 누르세요. 이거 그 축복의 붕대를 바로 누르시면은 실수를 만회할 수 있습니다. 일반 붕대로는 안 돼요. 축복의 붕대만 가능함.
이렇게 그냥 한 여기 피 보면은 한 800줄 이하까지는 그냥 일반 보스 때리는 것처럼 때리시면 됩니다. 계속 그냥 일반적으로 때리면 돼. 한 800줄 이하까지는. 지금부터 이제 정신 차려야 돼. 집중. 자, 누굴까요? 제가 갈게요. 승구님 가셈. 아, 자, 이러면은 내가 밖에 있잖아. 이거 그림자 잡아주면 돼요. 그림자. 그림자 잡으면 안에서 브레이크. 브레이크. 그리고 밖에서 이제 이거 보랏빛 장미 요거를 해야 되는데 먼저 브레이크 걸었네요. 브레이크 go. 안에서 나오신 분들 브레이크 넣어. 그러면은 이 문이 안 열리면서
정보가 있어. 방해하면 나쁜 아이.
블랙 서큐가 안 나와요. 네. 그죠? 자, 다음에는 안 들어간 두 명이 가면 돼요.
방해하는 것도 정보가 있어. 것도 정보가 있어.
계속 이제 반복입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때리면 되고요. 직사기는 없어요. 많이 없기 때문에. 저거 문에서 블랙 서큐버스만 안 나오면 돼. 불큐가 직사기를 써요. 그냥 나왔으면은 그냥 리트한다고 보면 돼요. 못 깨요, 아예. 불큐가 나오면은. 우리의 목표는 저 문이 안 열리게 막는 것이다.
널
붉은빛 장미 나왔죠? 그러면 두 명 들어가야 되죠? 이렇게. 저 들어갈게요. 그림자 바로 잡아주세요. 채팅으로 오더하시면 돼요. 그림자 잡고 나서 Shock Explosion, Buster Shot 이런 걸로 이겨낼 힘을 얻은 것 같다라고 떠. 악몽의 힘을 이겨낼 힘이 얻은 것 같다. 그때 이제 브레이크 걸면 돼요. 지금 이렇게 냥냥유탄도 좀 써주고, 브레이크 걸어! 나이스! 됐죠?
놓아줘. 녹여줘.
지금
방해하면 나쁜 아이.
이러면 된 거야. 곧 계속 반복입니다. 이 패턴이.
방해하면 나쁜 아이.
그러니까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설명 잘하고 가면 1트에도 깰 수 있다. 공팟에서도.
그러니까 브레이크 스킬을 아껴놔야 돼. 보통 2번이 브레이크 스킬입니다. 여러분들 스킬 중에 2번이. 보면은 딱딱 그 파티원들끼리 패턴 맞춰서 하니까 물약도 얼마 안 쓰고 잘 깨고 있죠.
밤은 죽을 시간이야.
또 장미가 나올 거예요. 흥구님 go go. 오, 잘하시네. 자, 그림자 나오면은 그림자. 네, 블랙은 피가 안 빼도 되는 게 안 빠져요. 브레이크 게이지밖에 없어요, 쟤는. 여기서 때리다가 복장판 장미가 나오거든? 요것도 몸으로 막아줘야 돼.
영원히 기대게 해줄게.
몸으로 막아, 이렇게. 이렇게 몸으로 막을 수 있어요, 이렇게. 나이스. 자, 브레이크 걸면은 아마 이건 깰 거예요.
내게 좋아.
거의 깼습니다, 이거. 네, 깼습니다, 이러면. 안녕하세요.
정복을
깼습니다, 이거.
방해하면 나쁜 아이.
이 파티요? 그냥 딱 투력, 거의 딱 투력이야. 빙결술사분은 26,000이고. 투력을 좀 보여드릴까? 공 쓰고 좀 보여드릴게요. 26,000, 26,000, 28,000, 28,000. 그러니까 투력이 중요한 게 아니야. 기믹 수행이 중요해. 깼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기믹만 수행 잘해주면은 깨는 던전이다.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쉽죠? 전투 시간은 5분 정도 나왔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사장님 오더 good. 새크리마 유튜브 구독. <laughs> 시청자분들도 구독, 좋아요.